위에서 한 명씩 자기소개하면서 마이크 각자 조절하면 되지 않아요?
어.
좋아요.
자기소개 한번. 열한 명분이라서.
라마치님부터.
어, 메뉴 있다.
맨 위에 있는 사람부터.
라마치님 먼저.
안 계신 거 아니야?
아, 아 화장실, 화장실 가서 아직 안
안 계신가?
아, 화장실.
오셨나봐요.
Later.
라, 라마치님은 아직.
나,
마, 마, 라마치님?
화장실.
아, 방금,
맞지?
마이크가 들썩들썩 했는데?
방, 마치, 바,
어, 잡혀요? 들썩들썩?
라마치님?
이, 일어나.
내 옆에서 계속 방귀 끼는 사람 누군가요?
일어나. 일어나. <laughs> 일어나.
일어나다못해 질식하겠어요.
지금 가면,
어때? 아, 들리세요? 뮤트 안 해놨는데. 아, 들리세요? 푸름님? 푸름님? 목소리가 안 들려.
이건 누구예요?
어, 푸름님? 푸름님? 내 목소리 들리는지 확인부터 해야 돼. 여러분들 제 목소리 들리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런가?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세요? 일단 이 캐릭터 때문에 안 되나봐. 해장 독점은 또 뭐야? 아,
안녕?
아세요?
마치 마치먼?
Hi hi?
어? 아니, 아니 이 사람이 아, 계열받네. 아, 처음 쏠렸어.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세요?
라마치님, 뭐 저는 목격을 했습니다.
아니, 하나미님이 나한테 인사를 하는데, 아, 그래서 나 인사했거든.
지금 공부 좀 합시다. 어, 오케이.
근데 안 받아주는 거야. 그럼 죽어했지.
아니, 안 들리는데 어떡해?
<laughs> 초딩이다.
어디 들려야지 내가 받아주지.
초딩이다. 초딩이다.
한번 피해맛을 알았더니 연속으로 그 이제 두 번째로 인사 안 받아주고 강무리님 바로 싹둑해버렸어.
아이고야.
어, 인사를 뭐 말씀은 안 하시던데?
일단 <laughs> 자기가 안
말을
아니 아니
해놓고.
해야지.
아니 애초부터 마이크 안 쓰시지 않았습니까, 라마치님?
난 분명 안녕하세요 했는데 어 뭐 하고 계시구나 싹둑하고 가버렸어요.
아, 맞어요? 라마치님이 잘못했다.
근데 밑에 감성님이 계시네?
어, 뭐야?
들어왔나? 뭐야?
아, 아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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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선생님?
네?
아, 드디어 인사를 받으시는구만. 안녕하세요.
아, 라마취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실례지만 직업이 뭐세요?
어, 먼저 알려주시면은 제가 밝히겠습니다.
오케이, 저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저는 뭘 것 같습니까?
그 우리 둘만 그거 딱 믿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우리 둘이 팀이야. 이제 같이 부활했으니까.
아, 왜 믿고 해야 돼.
빨리 빨리 사람들 오기 전에. 아, 아무래도 이 사람이 어, 이상해. 상상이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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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금방 사야죠 다들.
죽었어요?
죽었어? 누구 죽었어?
어, 뭐야, 누구 죽었어요?
누가, 누가 죽었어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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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발, 아, 발이 있구나. 이거 이렇게도 죽어?
다리만 남았어.
왜 다리만?
이거 실제 죽은 거예요?
어?
아!
처음 봐. 어? 뭐야?
아, 감염할 수 있었는데.
같은데?
누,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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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았어?
아, 자경단이야, 씨!
노란색?
아니.
어, 발언 드릴게요.
뭐야, 엄청 많이 죽었다.
그냥 아무거나 누르고 있었는데.
상상인이 바로 죽으셨네? <laughs> 자경단이 아니라 그냥 살인자네.
뭐야?
어, 뭐야?
다 먹었네.
와, 진짜 잘하신다.
아, 나.
뭐야, 나 혼자 부활이야? 빨리 미션이나 깨자. 미션 자체는 쉽네. 아빠.
뭡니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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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또 몰려있어. 발견하면 신고하지 말아요.
다들 미션부터 하세요. 미션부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콤 저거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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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이발소예요.
예.
이발소인데
이발소?
이발소?
그 제가 들어가자마자 바로 시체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발소.
네.
오케이.
근데 입구 바깥에 프롬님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어, 저 근데 미션하고 있었어요.
네, 그니까 아니 근데 뭔가 저렇게 대놓고 시체 옆에서 저기 하진 않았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햄드 형, 내 거 봐, 들어봐봐.
아,
나랑 형이랑 설탕님 같이 있었고, 형이 갔을 때 푸른님 마주쳤고, 그러면은 음.
예. 예. 그지?
내가 문동님도 마주쳤거든? 그러니까 정확히 다섯 명은 알리바이가 있는 거야.
음.
그렇게 따지면.
음.
저랑 하나미님은 같이 있었습니다.
따졌을 때 그렇게 따졌을 때 감성대왕님, 하나미님 같이 있었죠?
저는 감성대왕님이랑 네.
예, 예,
그럼 빙하시대님, 빙하시대님이랑
아, 잠깐만. 내 생각도 똑같아. 일단 빙하시대님 같은 게 빙하시대님이랑
일단 빙하시대님 같은 게 확실해 나는.
저 할 말 있습니다.
빙하시대님도-
다음에 시체가 나오게 된다면 신고하지 말고 불러주세요.
네.
장의사다.
네네네.
네.
예, 예.
일단 빙하시대님 알리바이가 아예 없어.
저, 저를 또 이렇게 보냅니까? 저 자경단인데.
아니 빙하시대님 억울해하면 안 돼. 빙하시대님 이건 무조건이야. 내 방송 인생을 걸 수 있어.
나 자경단인데?
아니야, 내 방송 인생 걸게. 이거 무조건 빙하시대님이야.
와, 잘 가요. 어, 이거 아니면 다음에 삼삼이님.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오, 대박.
여기 미션 있다고 뜨는데 미션이 안 나오네.
미션.
아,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는구나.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시체 발견했습니다. 시체 발견했습니다.
아니,
어디야,
여기 양조장.
감성대원님 시체 하나님 불러야죠.
양-
왜 신고를 했어?
아니, 시체 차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지 말라고.
아, 미안합니다.
신고자만 신고자만 얘기해봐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양조장 밑에서 어, 문동님이랑 만나서 내려가는데 시체 발견했습니다. 누군지는 못 봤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은 라마취님하고
일단 패스해야 되나? 어? 라마취?
뭐야?
왜, 왜?
아니 아니 하나미님이랑 저랑 핸드님이랑 같이 있었어요. 세 명 이렇게.
어, 셋이서 같이 있었어.
그러면 내려온 사람이 맹문동님이라고?
나랑 문동님.
그러면은 설탕님이랑 푸른님 알리바이는요? 어디 계세요?
저희 둘이 같이 있었어요.
이러면 다 같이 있는 거네. 잠깐 이 둘둘 기억합시다. 네, 둘둘 기억해야 돼.
둘이 그걸 수 있어.
예, 그걸 수 있어.
둘이 오리일 수 있어.
그럼 근데 누구를 누구 의심해야 돼?
근데 아까 오리 나왔잖아요.
어, 맞네. 오리 하나 나왔네.
어, 그러네.
아, 오리 하나예요?
한 명인데 한 명이야 그러면.
어, 그거 감성대원님인가?
아, 왜 갑자기? 야, 이러면 안 되지.
푸른님하고 설탕님 의심할게요.
아, 감성님 의심스러워요.
오리가 한 명이야.
아, 왜 갑자기 나 나를
내가 지켜본다. 이거 내가 이거 한번 그거 해야겠는데? 이거 너무 흉흉한데 세상이.
아. 돈을 훔쳐가는 거였군요.
이거 훔쳐가는 거예요? 누구예요? 누구야? 누가 훔쳐가는 거야?
미션 어디? 아,
여기 여기 미션. 여기 여기.
나 이거 미션 안 뜨는데?
아, 그래요? 여기 미션이 있어요. 이거 자루에다가 돈 훔쳐다 보면 끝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미션도 있어요? 이거 범죄자 아니에요 지금? 핸드님?
네? 뭐 뭐라고요?
범죄자 아니에요? 그럼 핸드님?
사실 저 도둑이 도둑입니다.
죽여도 될까요?
묻지 마세요. 묻지 마세요.
돈이 좀- 돈이 좀 필요해서 제가 은행을 좀 털었어요.
무서워요. 하지 마세요. 묻지 마세요.
죽여도 될까요 그럼?
진짜 후회 안 하실 자신 있어요?
어차피 잘못 죽이면 저도 죽어요.
뭐야?
그러니까 뭐,
이 작당무이 뭐야?
인생 맞다이 하나? 인생 맞다이 하나 보다. 우리 가자 가자.
오케이, 감성님 어딨어? 감성님 맞다이 가자!
라마취 본다. 씨.
감성님 맞다이 가자!
야, 이거 오리야. 라마취 뭐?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러는데? 야, 야 떨어져. 얘들아 떨어져봐.
아니야, 라마취 나랑 같이 있었는데?
감성님 맞다이 가자!
왜 맞다이 가냐고. 아니 무서워. 좀 가.
아니 시체 시체 좀 시체 찾아줘. 시체 찾아줘. 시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라마취 좀 치워봐.
나 미션부터 하고 미션 승도 하게.
어? 사보타지! 빨리 빨리!
뭐야 이게?
어디로 가야 되지? 업무를 끝내거나 가능한 펠리컨을 죽이자. 아, 사보타지가 아니구나. 사두다 두다.
길을 모르겠어요. 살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진짜네? 돈, 돈 훔치는 미션이 있구나.
뭐 수 있어? 아이고,
라마취 아이.
죽여버릴 거 그랬네.
라마취 아이.
아이고, 네.
와.
따라따두다두. 따라따두다. 아!
그니까 누가 겹쳐 있으래.
그러니까 무슨 무슨 생각이었어요?
아이고.
겹쳐 있으면 어떡해.
으이그.
아니, 프로님. 아니, 프로님 네 명 먹어갖고 배 나온 거 봐. 저 뭐야?
아이고. 터지겠다 터지겠어.
그러니까 곧 터지겠네 이거.
아우, 세상 흉흉하다 진짜.
어허.
아, 직업이
이거 누가 안 썰어주나?
그래도 가라앉네.
꼬로로로로로.
어, 예.
와, 예. 아, 이렇게 다
나이스.
이 직업 뭔가 재밌어 보인다. 따라따라두다두 따라따두다두 따라따두다두다두 따라따두두두. 내가 여기였지. 푸르님한테 잡아먹힌 곳이.
왜 두 명이나?
시체 시체 제가 지- 검사해야 됩니다.
뭐 벌써 두 명이나 썰렸어.
시체 어디 있나요?
아, 그래요? 아, 신고하지 말 걸 그랬다. 왼쪽 위에 양조장 있잖아요. 거기 아래 골목입니다. 바로 아래.
네, 저기 십자길인 것 같은데.
네.
시체 시체 발견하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시체 발견하시면 장의사 있습니다.
예, 바로- 바로 부를게요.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일단 건너뛰기 할게요.
네. 건너뛰기.
이번에 건너뛰기.
정보가 너무 없다.
누가 감성대왕님 투표했어?
어떤 놈이야?
아, 나빴다. 누가 찍었냐? 싸늘하다. 사실 싸늘하지 않다. 나 혼자 있다. 외롭다. 어? 뭐야, 미션 있어요?
따라 따라 따라. 어, 하나님.
어,
어, 잠깐. 어, 뭐야? 그러면 아, 아까 감성대장님이 있지 않았어요?
어, 없는데요?
아니, 아까 왼쪽. 어, 뭐지? 뭐야?
어, 장의사 있는데.
아, 너무 놀랐어.
장의사가 있는데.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죽었냐?
아니, 감성님.
감성님 어디서 죽었어요?
본인 그거라면서.
아니, 시체를 나한테 얘기를 해달라니까.
무서워요.
장의사라니까.
아니, 본인이 신고했어요.
아니, 신고했어요.
본인이 신고했어.
나 신고 안 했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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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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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다.
아니야, 나 신고 안
그거, 그거.
뭐야?
캐건가 뭔가, 뭔가 죽이면 바로 신고되는 거.
아, 어, 잠깐, 감성대장님이잖아, 그럼.
어, 그니까.
아니야, 나, 아니, 빙하 씨는 옆에 있었다니까.
어, 김감성이다.
아, 감성님이네, 이거. 캐거 그거네.
하라미님 의심스러운데?
아, 나 투표 잘못했어.
응? 응?
아, 나한테 투표했어.
누구야?
어?
어? 뭐야?
어?
내가 모르고.
살았다, 살았다. 둘 다 살았다.
아,
아, 경찰 갔다, 경찰. 둘 다 경찰 갔다.
우리 둘이.
<laughs> 경찰 갔어. 경찰 한번 가보자.
휴.
무서워, 무서워.
휴.
이게 놀랍지도 않다. 이게 놀랍지도 않다, 진짜. 이게 내가 몇 번 먹힌 건지 뭐 매 판마다 먹히고 있어. 아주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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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이사했어요. <laughs> 저 이사했어요? 아, 이, 이쪽 이건 좀 따뜻하네. 아, 여기 보일러도 되는구나. 아, 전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딴 냄새밖에 안 났거든. 아, 전세 됐네, 전세 됐어. 아, 여기 화장실은 없구나, 대신에. 아, 어쩔 수 없네. 아, 따뜻하고 혼자 살면 됐지, 뭐. 아, 뭐, 세입자 오겠어? 아유, 전세 사기했어, 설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나 혼자 있어도 뭐 소음공이 없겠지?
아이고,
아, 아, 드론 치고, 아, 아무런데 여기, 와, 방음부스 장난 아닌데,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씨, 용케 감성님 안 먹었네. <laughs> 대단하다.
되냐고.
얌.
어! 일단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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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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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게임이 안 끝났는데? 어, 잠깐, 한 번 더 있지 않았어요?
나, 나 시체 발견하게 나와보세요.
아까-
어? 한 번 더 있지 않았어?
아, 문동님하고 라마취님 중에 하나인데.
근데 감성대장님, 저, 근데 저 방금 이상한 게 있어요.
어. 어떤 거요?
스페이스바가 원래 쿨 타임이 돌아야 되는데 쿨 타임이 안 돌았어요. 근데 그 자리에 라마치님이랑 같이 있었거든요, 저희가.
그쵸?
그럼 자경단이니까 라마치님이 기구나.
응? 뭐야?
그쵸?
라마치님이 긴 거 같은데 그럼? 어, 라마치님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 뭐지?
네.
아, 우리 자경단이야. 우리 난 장의사고. 우리 뭐야?
전 자경단입니다.
이 사람들 뭐야?
오케이,
두 분 너무
이거
라마치님 칼패스.
쿵짝이 잘 맞아요, 아까부터.
만약에 빗나간다. 빗나가면은
두 분 너무 쿵짝이 잘 맞는데.
감성대가 누구 찍었어? <laughs>
과연
과연 라마치님?
아, 감성대원이 찍을 거야, 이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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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뭐야?
우리?
오케이, 우리 이긴 건가?
네.
나이스!
예!
아, 아, 딱
아!
나이스!
먹었는데. 라마취 먹었는데.
와!